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WOW CINEMA 채널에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AFI 미국 영화연구소가 선정한 헐리우드 은막의 전설, 남자 배우 십팔 위는 제임스 딘입니다. 미국의 배우이며 젊음과 반항의 아이콘으로 천구백오십 년대를 대표하는 세계적인 전설, 영원한 청춘의 우상, 제임스 딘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그는 짧은 경력 동안 세 편의 영화의 주연으로 출연했지만 당시 그의 연기는 당시 청소년들에게 큰 영향을 미쳤고 오늘날까지도 세계적으로 많은 팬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천구백오십오 년 엘리아 카잔 감독의 에덴의 동쪽에서 아버지의 사랑에 굶주린 반항아 청년 역을 맡아 미국과 소련 냉전 당시에 미국 사회가 안고 있는 고뇌를 상징하는 청춘의 아이콘으로 급부상했습니다. 이 영화에서 뛰어난 연기력으로 팬들로부터 극찬을 받으면서 일약 스타덤에 올랐습니다. 빨간 재킷에 흰색 티셔츠, 청바지를 입고 불만 가득한 표정을 짓던 제임스 딘의 모습은 동시대 십 대 청춘들의 마음에 불을 지피기에 충분했습니다. 어딘가 고독하고 우수에 찬 눈빛은 많은 여성 팬의 모성애를 자극했습니다. 영화 데뷔와 동시에 팬들에게 큰 사랑을 받던 제임스 딘은 안타깝게도 천구백오십오 년 이십사 세 꽃다운 나이에 교통사고로 요절했습니다. 평상시에 카레이싱을 즐겼던 그가 자신의 애마 포르쉐 오백오십 스파이더를 운전하다 변을 당한 것입니다. 시대의 아이콘이었던 그의 죽음은 전 세계인들에게 큰 충격을 안겼습니다. 당시 제임스 딘을 따라 삶을 포기하는 팬들의 안타까운 소식이 전해지기도 했습니다. 그 당시 위태로운 청춘을 완벽하게 연기한 제임스 딘은 사망한 지도 무려 칠십여 년이 되었지만 아직까지도 젊음, 스포츠카, 청바지 하면 바로 떠올릴 정도로 당대 영화계 최고의 스타였으며 오늘날까지도 영원한 청춘의 아이콘으로 우리 곁에 남아있습니다. 제임스 딘은 천구백삼십일 년 미국 인디애나 주 메리언에서 농부의 아들로 태어났습니다. 어릴 때 일찍 어머니를 여의고 천구백삼십칠 년 아버지가 치과기공사가 되기 위해 농사일을 그만두는 바람에 가족이 함께 아버지가 취직한 병원이 있는 캘리포니아주 산타 모니카로 이사를 했습니다. 그리고 천구백사십구 년에 재혼하게 된 아버지를 따라 헐리우드에서 살게 됩니다. 그곳에서 그는 맥킨리 초등학교를 졸업했으며 중학교 시절의 연극 교사는 제임스 딘의 뛰어난 연극적 재능을 발견하고 연극 쪽으로 진로를 정하도록 격려해 주었습니다.
이미 이때부터 그는 배우가 되는 꿈을 꾸며 탭댄스를 배우고 미술 공예품을 만들고 바이올린을 연주하고 있었습니다. 페어마운틴 고등학교 시절에는 야구, 농구 대표팀에서 선수로 활약하는 등 운동에 우수한 소질을 보였고 드라마도 열심히 공부하며 모범적으로 생활했습니다. 그는 고등학교를 졸업한 후 캘리포니아 산타 모니카 시티 칼리지에서 법학을 전공했습니다. 일 년 후 천구백오십 년 유씨엘에이 대학으로 편입한 뒤엔 한 학기가 지나자 연극으로 전공을 바꾸었고 이로 인해 아버지와 사이가 멀어졌다고 합니다. 유씨엘에이 대학 재학 중 연극 맥베스 오디션에서 삼백오십 명의 배우들을 물리치고 말콤 역을 맡기도 했습니다. 그 이후 친구의 주선으로 펩시 티비 광고에 출연해 처음 직업 연기자로서 돈을 벌기도 했습니다. 또한 연기를 함께 공부하던 친구의 조언대로 당시 연기 이론의 대가 리 스트라스버그 밑에서 메소드 연기법을 배우기 위해 유씨엘에이를 자퇴하고 맨하탄으로 떠났으며 생활비를 벌기 위해 방송국 티비 드라마에서 작은 배역을 맡기도 했습니다. 당시 미국 대통령을 역임한 전직 배우 로널드 레이건과 티비 단편 드라마 어두운 시간들에 함께 출연하기도 했습니다. 그 이후 천구백오십일 년 새뮤얼 풀러 감독 총검 착검 영화 한국전쟁을 배경으로 한 극한 상황에서 소수의 병사들이 겪는 심리적, 육체적 고통을 다루는 작품에 제임스 딘은 찰리 중사 역을 맡아 처음으로 출연합니다. 그는 단역으로 대사가 거의 없었지만 당시 그의 연기 경력 초기 단계에서 그가 출연한 여러 영화 중 하나로 나중에 경력을 쌓는데 큰 밑거름이 되었습니다. 천구백오십이 년 알 워커 감독의 코미디 영화로 두 명의 젊은 해군 신병들이 입대해서 다양한 훈련과 임무를 수행하면서 겪는 좌충우돌 유쾌한 모험을 그린 영화 해군을 조심해에서 단역으로 권투 시합을 구경하는 관중 중 한 명으로 등장합니다. 그해 더글러스 서크 감독의 내 여자 본 사람 있어? 의 단역으로 출연한 영화는 코미디와 감동을 잘 결합한 작품으로 오늘날에도 많은 이들에게 즐거움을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리차드 브룩스 감독, 험프리 보가트 주연, 느와르 범죄 영화 데드라인 유에스에이에 신문사 직원 단역으로 출연하지만 이 시기에는 아직 주연급 배우로 성장하기 전의 단계였으며 이러한 단역들을 통해 헐리우드에서 경력을 쌓아가며 와신상담 큰 성공을 거두기 위해 고군분투했습니다. 한편 그는 씨비에스 스튜디오에서 주차장 직원으로도 일했으며 그곳에서 제임스 딘은 광고 대행사의 라디오 디렉터를 만났습니다. 그로부터 전문적인 도움과 지도를 제공받으며 브로드웨이에서 첫 주연을 맡도록 해주었습니다.
또한 천구백오십 년부터 천구백오십칠 년까지 제작된 씨비에스 티비 시리즈인 스튜디오 원 럭스 비디오 극장 프로그램에 출연하였고, 이후 스타니슬라브스키 메소드 연기법을 미국에 도입한 리 스트라스버그 밑에서 메소드 연기를 공부하기 위해 엘리아 카잔이 설립한 배우 전문 양성소 액터스 스튜디오에 입학했습니다. 제임스 딘의 영화 경력이 시작되어 티비 드라마 시리즈 프로그램, 클래프트 텔레비전 시어터, 로버트 몽고메리 Presents, The United States Steel Hour, Danger, 제너럴 일렉트릭 시어터 등 여러 티비 드라마에도 열심히 출연했습니다. 그 중에 글로리 인 더 플라워에서 씨비에스 시리즈 옴니버스의 초기 역할 중 하나로 제임스 딘이 나중에 이유 없는 반항 영화에서 불만을 품은 청소년의 유형을 잘 묘사해 주었다 할 수 있습니다. 천구백오십오 년 존 스타인벡 원작 에덴의 동쪽 동명 소설을 엘리아 카잔 감독이 총천연색 시네마스코프 방식으로 제작했습니다. 십구 세기 말 이십 세기 초 미국 보통 가정의 고지식하고 보수적인 아버지와 사랑을 독차지하려는 둘째 아들 간의 갈등과 애증을 그린 제임스 딘의 출세작으로 인간의 갈등, 도덕적 선택, 가족 간의 복잡한 관계를 다루고 있는데 형제 간의 경쟁과 아버지의 사랑을 얻기 위한 아들의 갈망을 중심으로 한 젊은이의 고독, 슬픔과 기쁨을 드라마적으로 전개하여 풍성한 정감을 배합해서 그려내었다고 평론가들로부터 호평을 받은 영화입니다. 특히 시네마스코프 화면 크기를 고려한 구도와 색채 효과가 뛰어나며 천구백오십오 년에 만들어진 것으로 믿어지지 않을 만큼 구성, 연출, 전개 등이 뛰어난 작품으로 제이십팔 회 미국 아카데미상 후보, 제구 회 영국 아카데미 영화상 후보, 제십삼 회 골든 글로브 특별 공로상을 수상했습니다. 제임스 딘의 두 번째 영화, 천구백오십오 년 니콜라스 레이 감독의 청춘 영화로 천구백오십 년대 미국 청소년들이 겪는 문제와 가족 간의 갈등, 사회적인 문제 등을 다루는데 주인공 짐이 진정한 자아를 찾고 부모와의 관계를 재정립하며 자신의 길을 찾기 위해 싸우는 과정을 그린 작품 이유 없는 반항. 이 영화에서 그 유명한 빨간 잠바를 입고 당대 미국의 십 대의 모습을 상징적으로 재현하여 청춘을 상징하는 불멸의 아이콘이 되었습니다. 당시 각종 언론에서 제임스 딘의 연기는 그 누구도 따라올 수 없을 정도로 훌륭했다고 최고의 극찬을 받았습니다. 천구백오십육 년 에드나 페버의 동명 소설을 조지 스티븐스 감독이 연출한 자이언트 이 영화는 텍사스의 대규모 목장과 석유 산업을 배경으로 사회적 변화, 인종 갈등, 부와 권력의 변화를 다루면서 미국의 경제적, 사회적 변화를 비판적으로 조명해서 평론가들로부터 호평을 받았습니다. 제임스 딘의 세 작품은 각각 다른 주제와 이야기를 다루지만 공통적으로 인간의 내면 갈등과 사회적 압박을 그려냈습니다. 그의 연기는 이러한 복잡한 감정과 상황을 진정성 있게 표현했으며 그의 전설적인 지위를 확립하는 데 기여했습니다. 천구백오십오 년 구월 삼십일 마지막 작품 자이언트 영화 촬영을 마치고 자신의 애마였던 포르쉐 오백오십 스파이더를 타고서 설리너스의 자동차 경주로로 향하던 중 캘리포니아 사십육 번 주도를 백팔십 킬로미터로 달리다 사십일 번 주도의 교차로 지점 맞은편에서 비보호 좌회전을 하던 차량과 충돌해 목과 턱뼈가 부러지는 큰 부상을 입고 병원으로 실려가던 구급차 안에서 이십사 세 나이로 안타깝게 사망했습니다. 그의 갑작스러운 죽음은 대중에게 큰 충격을 주었고 그를 신화적인 존재로 만들었습니다. 제임스 딘 자신이 출연한 영화명이기도 한 이유 없는 반항이 완벽한 전형으로 떠올라 천구백오십 년대의 십 대들 전체를 대변했습니다. 생전뿐만이 아니라 사후에도 이례적으로 수많은 여자 팬과 남자 팬들 모두를 끌어들인 남자 배우는 루돌프 발렌티노 이후 제임스 딘이 최초라고 합니다. 제임스 딘은 평소에 말론 브란도와 몽고메리 클리프트를 동경했는데 실제로 섬세한 연기는 몽고메리 클리프트를 닮았고 감정에 북받쳐 두서없이 말하는 분노 장면과 성적 매력은 말론 브란도를 떠올리게 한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또한 제임스 딘은 몽고메리 클리프트, 말론 브란도와 함께 천구백오십 년대 미국 청년문화 비트 세대들의 상징이기도 했습니다. 연기력도 뛰어나 영화 역사상 최초로 사후에 미국 아카데미 남우주연상 부문 최초로 사후 후보에 올랐는데 당시 불과 이십사 세 십 일이란 기록을 세웠습니다. 제임스 딘은 총 삼십일 편의 영화 및 티비 드라마에 출연했지만 대부분 단역 출연이었습니다. 하지만 주연으로 출연한 영화 삼 편이 모두 미국립 영화 등기부에 영구히 보존되었습니다. 제임스 딘의 위대함을 알 수 있는 대목입니다. 세 작품 중에서 제임스 딘 본인이 직접 본 자신의 개봉작은 에덴의 동쪽 단 한 편이 유일하며 나머지 두 작품은 모두 사후에 개봉되었습니다.
천구백오십육 년 에덴의 동쪽 제이십팔 회 미국 아카데미상 후보, 제구 회 영국 아카데미 영화상 후보, 제십삼 회 골든 글로브 특별 공로상, 핀란드 헬싱키 국제영화제 산업상, 천구백오십칠 년 자이언트 제이십구 회 미국 아카데미상 후보, 제십 회 영국 아카데미 영화상 후보, 제십사 회 골든 글로브 헨리에타상, 독일 브라보 오토상. 제임스 딘은 그의 연기 스타일과 캐릭터로 인해 많은 배우들과 감독들에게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그의 이미지와 반항적인 태도는 음악, 패션, 예술 등 여러 분야에서 영감을 주었습니다. 짧은 활동 기간에 남긴 그의 강렬한 이미지는 이후 현대 청년 문화의 상징이 되었습니다. 특히 그는 마릴린 먼로, 엘비스 프레슬리와 함께 천구백오십 년대의 미국 문화 아이콘으로 꼽힙니다. 담배 회사인 말보로의 광고 모델로도 유명한 제임스 딘은 비록 짧은 생애를 살았지만 그의 업적과 영향력은 현대 문화에 깊이 뿌리내리고 있습니다. 그의 세 편의 영화는 여전히 많은 이들에게 사랑받고 있으며 그는 영원한 젊음과 반항의 상징으로 남아있습니다. 사망 후 천구백육십 년 헐리우드 명예의 거리에 빛나는 별이 되었습니다. 천구백구십 년 에덴의 동쪽, 이유 없는 반항, 자이언트 삼 편은 미국 의회도서관의 영구 보존 영화로 등재되었으며 천구백구십구 년 유월 십오일 AFI 미국 영화 연구소에서 제임스 딘을 헐리우드 황금기 위대한 남자 배우 십팔 위에 선정했습니다. 제임스 딘은 비록 불꽃 같은 짧은 생을 살았지만 그의 열정과 재능은 영원히 우리 기억 속에 남아있으며 그의 영화와 삶을 통해 계속해서 우리에게 영감을 주고 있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더 많은 이야기나 의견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